할렐루야. 우리 두 손을 들고 믿음으로 고백하십시다. 날마다 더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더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께서 더하시는 복된 삶을 살겠습니다. 옆에 분들 축복하십시다. 더하시는 축복의 주인공 되십시오. 더하시는 축복의 주인공 되십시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게 새로운 주인이 생겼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새로운 주인의 인도함을 따라, 다스림을 따라, 또 그분의 뜻을 쫓아, 또 그분의 보호와 책임져 주시는 은혜 안에 거하게 되어진 것이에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를 다 고백한 자들이 바로 여기서 그 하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며 찬양하며 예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입술로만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아니라 정말 주님은, 예수님은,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 되어 주셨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한 고백을 따라 주인 되신 그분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 속에 그 주인의 선하고 복되고 영광스러운 그 뜻을 이루어가는 귀한 주님의 종들 될 수 있기를, 그리스도의 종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어졌다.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아닐 때는 누가 나의 주인이었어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아닐 때는 내가 나의 주인인 줄 알았어요. 아니, 사실은 거기에는 숨겨져 있는 사단 마귀의 악한 계략이 있었는데 내가 나의 주인인 줄로 착각하는 그 삶은 바로 사단 마귀가 나의 주인 되어진 삶을 사는 것이었습니다. 사단 마귀의 종으로서 살아가는 우리 인간의 삶은 뻔합니다. 사망이고 죽음이고 고통이고 도둑질 당하고 빼앗기고 멸망당하고 심판과 저주로 끝나버릴 우리의 인생이었어요. 마귀의 종은 결국 그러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마귀의 게임 가운데에 내가 주인처럼 살아가면서 내가 모든 것을 다 이룰 수 있는 것처럼 살아가면서 자유롭게 사는 것 같지만 결국 사단 마귀의 게임 속에 넘어간 우리는 모든 것을 잃어버릴 것이고 심판과 저주 가운데에 우리의 인생이 끝나버리게 되어질 것이에요. 그랬던 우리를 이제 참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든지 그 마귀의 종이었던 우리들에게 그 노예의 값을 지불하시고 그 노예된 우리를 사오신 거예요. 그 값을 지불하실 때에 얼마큼을 지불하셨어요? 여러분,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으면 당신의 생명을 값으로 대신 주시고, 하나님의 신 그 예수님이 당신의 생명을 값으로 지불하시고 우리를 사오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종으로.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빼앗기고 도둑질 당하고 멸망당하고 그리고 심판과 저주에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주님이 주인 되어 주신 하나님의 참된 생명과 참된 영광과 존귀하고 복된 삶을 누리는 그러한 인생이 되어진 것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에 종이 되었다라는 그런 이 단어의 어감, 이미지는요, 무슨 생각이 드냐면 뭔가 구속당하고 억압당하고 매여 있고 불편하고 그런 생각을 가져요. 여러분, 예수님의 종이 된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진 사람들은 그런 삶이 아닙니다. 진정한 참 자유가 주어진 삶이에요. 우리가 마귀의 종이었을 때는 그런 억압당하는 삶을 살았을지 모르지만 예수님의 종이 되어진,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진 우리에게는 세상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참된 기쁨과 소망과 평안을, 진정한 참 자유를 맛보게 되어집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주인 되어 주셨을 때의 그 삶은 주님이 책임져 주시겠다는 것이에요. 주님의 그 다스림의 그 범주 안에 삶을 살게 되어진다는 것이에요. 그 안에서는요, 우리가 조금도 불편하지 않을 자유가 주어집니다. 영원히 포기할 수 없는 소망으로 넘치는 삶이, 영생이 주어집니다. 매일의 삶 속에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어 주시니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모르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니 우리는 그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에요. 내가 주인 되거나 사단이 주인 되어진 삶 속에는 여전히 여전히 힘들고 아프고 고통스럽고, 여러분, 내가 주인 되어져서 내 맘대로 할 것 같으면 편안할 것 같죠? 자유로울 것 같죠? 아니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뭔가 다른 것에 매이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주인 되어주시면 달란트 비유가 있잖아요.
종들에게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맡겼는데 그 주인이 돌아와서는 그 종들과 계산합니다. 근데 놀랍게도 그 주인은 5달란트 맡은 자가 5달란트의 이익을 남겼는데 주인의 것 5달란트를 받고 너가 수고한 것이니 5달란트는 너가 가져라, 이렇게만 해도 얼마나 큰 은혜예요. 근데 그 주인은 어떻게 합니까? 너 10달란트 다 너 거다 그러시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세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많은 것으로 내 즐거움에 함께 참여하게 되어질 것이다. 여러분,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은 우리에게 뭔가를 착취하고 우리를 억압하고 우리를 질질 끌고 가는 그러한 악한 주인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기 원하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당신의 모든 것을 나누기를 원하시는 참 좋으신, 나를 사랑하여 생명까지도 아낌없이 바치시는 그런 좋으신 주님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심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우리는 속아요. 그런 참 좋으신 주님이 그 주님의 뜻을 따라 주님 안에 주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고 만족인데 우리는 그것을 불편스러워합니다. 그러면서 무슨 생각을 가져요? 내가 주인 되어진 삶을 살기를 원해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요. 누구의 종 같은 거 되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 사단 마귀는 이것을 미혹하죠. 아담 때부터 이것을 가지고 유혹한 거예요. 뭐라고 말합니까? 너가 너의 주인 되어라. 네가 너의 하나님 되라. 너가 너의 하나님이야. 네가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어. 사단 루시퍼를 숭배하는 종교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건 아시죠? 이 세상에는요, 수많은 종교들이 있는데 저 캐나다인가요? 그쪽에 가면 진짜 루시퍼를 신으로 섬기는 종교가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있다 그래요. 근데 이 사단을, 이 마귀를 섬기는, 신으로 섬기는 그들에게도 우리 성경처럼 그들에게도 바이블이 있어요. 그 바이블의 1장 1절이 뭔지 아세요? 사단 종교의 바이블 1장 1절. 너의 삶의 주인은 너다.
너의 삶의 주인은 너다. 이게 사단 종교의 1장, 성경의 1장 1절이에요. 우리 성경 하나님 말씀 1장 1절, 창세기 1장 1절은 뭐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모든 것의 주관자요 창조주요 권능자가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아주 명확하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창조주, 우리의 참된 왕이시고 주인 되어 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그리고 사단 마귀는 네가 왕이 되어서 네 멋대로 살아가라, 그게 자유야, 그게 참된 행복이야 말하는데요, 그렇게 따라 거기에 속아 살아가는 인생은 결국 어떻게 돼요? 죽음에 이르는 거예요. 사망에 이르는 겁니다. 결국 빼앗기는 것이에요. 세상이 말하는 가치관을 따라서 요즘 사람들이요, 무엇을 신으로 섬깁니까? 무엇을 신으로 섬겨요? 물질, 돈이 최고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그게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돈이 없어도 얼마든지 행복하고 인정이 넘치고 사랑으로 충만한 삶을 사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근데 돈이 없으면 불행하다고 세상은 계속해서 그렇게 얘기하죠. 할 수 있는 것이 없다고. 돈 많은 사람들이 다 행복할 것 같아요? 아니요. 만석구는 만 가지 근심을 하는 것이고 천석구는 천 가지 근심하는 거라고 사람들도 얘기하잖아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내가 무엇을 결정할 때, 내가 어떤 것들을 선택할 때에 그 기준이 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게 나의 삶의 지금 주인이에요. 내가 어떤 것들을 결정하고 선택할 때에 그게 요즘 사람들은 돈이 되기가 쉬워요. 이게 내게 이익이 될까? 내게 돈이 될까? 사람들은 그렇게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근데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결국 물질에 매여서 물질이 주는 찰나의 기쁨과 즐거움, 그거 조금씩 맛보면서, 그런데 거기에 얽매여서 그렇게 살아가죠. 세상의 것은 사단은 끊임없이 너의 주인이 너다 말하면서 세상의 잘못된 가치관으로 우리를 끌고 갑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거기 속아서는 안 돼요. 그것 가운데에 고통당하고 그것 가운데에 신음하던 우리들을 예수님이 피값으로 건져내셨잖아요. 그런 삶에서 벗어나라고. 이제 우리에게는 참 주인이 계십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진정한 평안을, 자유함을 맛보게 하시는.
그 주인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은 주인이 책임져 주시는, 주인이 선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그 계획을 쫓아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어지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오늘 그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여러분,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님의 종으로 부르심을 얻게 하신 그런 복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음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오늘 다시금 명확하게 깨닫고 그 믿음을 가지고 나의 주인 되신 주님의 종으로서 내가 누구의 기쁨을 구하고 누구를 좋게 할 것인가를 분별하여 행할 줄 아는 지혜로운 그리스도의 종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기쁨을 구하시는 것, 그게 바로 그리스도의 종의 삶인 것이에요. 나의 기쁨보다도 주님의 기쁨이 내게는 더 큰 기쁨으로 주어진다는 사실을 알 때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누리는 풍성한 삶을 맛보게 되어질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주인을 모른 채, 주인의 마음과 그 뜻을 생각하지 않은 채 내 뜻과 내 마음대로, 아니면 주변 사람들의 평판이나 인정을 따라 그렇게 헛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을 너무 좋아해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가 너무 중요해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볼까? 주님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보다도 당장 옆에 있는, 나와 관계되어져 있는, 내게 중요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그것에 너무 신경 써요. 하나님의 이 안중은 살피지를 않아요. 하나님의 그 마음은 헤아릴 생각을 안 해요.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민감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은 전혀 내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종되어진 우리들은요, 하나님이 뭘 기뻐할까를 생각해야 하는 것이에요. 내가 누구를 좋게 할 것인가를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면요, 하나님이 그를 기뻐하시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모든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누가 그랬어요? 다윗이 그런 삶을 살았잖아요. 다윗은 늘 언제나 하나님의 안중을 살폈어요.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를 늘 생각하며 살았다고요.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다윗이 그렇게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질 때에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모든 뜻을 이루는 축복의 인생이 되게 해주신 것 아닙니까? 그에 반해서 사울왕은 결국 버림을 받아요. 폐위를 당합니다. 부끄럽고 저주받은 인생으로 결국은 생을 마감하게 되어져요. 본래 그가 그런 자가 아니었잖아요. 하나님 앞에 특별한 은혜를 받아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진 그가 왜 그 모양이 됐을까? 왜 부끄럽게 그 인생이 그렇게 저주받은 인생으로 끝나버렸을까? 다윗과 무엇이 달랐던가? 여러분, 그것은 단 한 가지였어요. 성경에 보면 사무엘이 사울 왕을 찾아가서 말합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왕도 하나님도 여호와도 당신을 버려 더 이상 당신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없게 하셨습니다. 사울 왕이 실패하게 되어진, 사울 왕이 망하게 되어진 이유는 뭐라고요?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라고 말하는데요. 여호와의 말씀을 버린 이유는 무엇이었어요? 사울 왕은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누구의 소리가 더 먼저 들리는 거예요? 사람들의 소리가 먼저 들리는 거예요. 그가 왕이 되어진 이후에 자기의 리더십, 왕권을 강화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왕이 되는 것을 너무 좋아했어요. 맡겨진 사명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것은 중요하죠. 그러나 그것을 맡겨주신 분이 누군지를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이 더 이상 보이지 아니하고 그에게 맡겨준 사람들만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고 사람들의 소리가 먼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힘들다 어렵다 하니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는 상관없이 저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저들이 원하는 것을 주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는 말씀을 듣지 않은 하나님 말씀과 반대되어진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이에요. 구약 시대에 정말 악한 자들, 하나님의 뜻을 변질시키는 그런 거짓 선지자들은 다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사람들이었어요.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게 틀렸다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리기 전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는 것이에요. 예레미야는 그걸 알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분노와 진노와 심판과 저주의 메시지를 통해서 저들이 돌이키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망할 것이라고, 이 성이 망하게 될 것이라고. 근데 거짓 선지자들은 뭐라 그래요? 괜찮다고, 평안하다고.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고 요즘 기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내가 거짓 선지자가 아니었던가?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듣지는 않았던, 그래서 사람들에게 좋게 하려고 물론 믿고 이해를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정말 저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분명한 뜻을 정확하게 말하지 않았던 비겁했던 주의 종이 아니었던가. 그래서 조금 달라지려고요. 여러분들이 좀 듣기 싫은 소리도 이제는 좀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여러분들을 사랑해서 하는 권면이려니 이해하시고 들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요, 거짓 선지자들을 통하여서는 사람의 마음을 헤아려서는 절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주와 함께 그 평생을 살아가지 않았습니까? 사울 왕이요, 사무엘 선지자가 너가 이제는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았다 했을 때에도 끝까지 사울 왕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는 줄 알아요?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그런 표현을 해요. 끝까지 그는요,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어요. 이 장로들과 백성들 앞에서 나를 저들이 인정해 줄 수 있도록 나를 높여달라고, 내가 비록 폐위를 당할지라도 저들 앞에서 부끄럽게 되지 않게 해달라고.
본인은 회개할 줄도 모른 채 그저 사람들이 바라보는 그 시선 앞에서 자기가 부끄럽게 될까 봐 그것만 염려하고 있는 거예요. 더 놀라운 것은요, 그가 당신의 여호와 하나님께 라는 표현을 써요. 더 이상 그에게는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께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고백할 때에 하나님이요, 여러분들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아직도 내가 주인 되고 사단 마귀의 꼬임에 넘어가서 세상의 다른 것이 내 삶의 주인 노릇하는 그런 삶을 살지 않아야 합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다윗은요, 무슨 일이든 서슴지 않았어요. 다윗 성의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던 법궤가, 언약궤가 돌아올 때에 그는 얼마나 기쁘고 즐거웠던지 베 에봇을 입었는데 하체가 드러날 정도로, 하체가 드러날 정도는 뭐예요? 원피스를 입었으니 하체가 드러난다는 말은 다리를 번쩍번쩍 들었다는 뜻 아니겠어요? 이 에봇이라고 하는 것은 통짜로 만들어진 이 옷입니다. 여자 옷으로 말하면 원피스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생겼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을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는 개의치 아니하고 다리를 치켜들면서 춤을 추는 거예요. 온 힘을 다하여서. 너무 기뻐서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을 그렇게 인정해야 돼요. 아멘 하는 것조차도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 저렇게 생각하면 어떨까. 여러분, 그런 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주님 앞에서 그렇게 예배도 드리고 무슨 일을 하든지 나의 주인 되신 그분의 눈치가 먼저 보여야 되는 거예요. 사람 눈치가 먼저 보여서는 안 됩니다. 그런 모습을 저 멀리 높은 창에서 내다봤던 누가 있었어요? 사울의 딸 미갈이 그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혀를 끌끌 차면서 뭐라 그래요? 채신머리 없이 왕이 채통을 지키지 못하고 저 하녀들이 바라보는 저 앞에서 하체가 드러날 정도로 저렇게 춤을 추고, 미갈은 태어날 때부터 공주로 자라났잖아요. 아버지가 점지해줘서 다윗과 결혼을 했단 말이에요. 다윗은 냄새나는 목동 출신이란 말이에요. 눈에 안 찼지만 그러나 남편이 되어진 이 다윗, 그는 아마 생각했을 거예요. 본래의 목동 출신이니 어쩔 수가 없지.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왕가의 법도도 모른 채 저게 뭐 하는 짓이야. 다윗 왕이 집에 들어왔을 때요, 이 미갈이 그를 업신여기었다라 그랬어요. 하녀들, 계집종들 앞에서 그 하체가 보일 정도로 그렇게 춤을 추니 부끄러운 줄 알으라고 그러면서 말이에요. 그때 다윗이 말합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춤춘 거 아니다. 나는 하나님께 기뻐서 춤을 추는 거다. 그 소리를요, 하늘에서 하나님이 듣고 얼마나 기뻐하셨겠어요. 네가 말하는, 내가 더 낮아지고 더 비천할지라도 네가 말하는 그 계집종보다 그 계집종에게 나는 높임을 받을 것이다. 여러분, 다윗이 그러한 삶을 살았기에 하나님은 그를 높여주셨어요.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그의 뜻을 다 이루는 영광스럽고 존귀한 인생 되게 해주셨어요. 주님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종으로 삼으신 것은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누리게 하려 하심입니다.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여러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무엇을 결정하든 어떠한 일들을 선택하든 주님을 기쁘시게 해보십시오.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이기 이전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면 정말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나를 기쁘게 하겠다고 생각했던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참된 기쁨으로 더 풍성한 축복으로 넘치는 삶이 나의 주인 되신 그분으로부터 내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종입니까? 오늘 제목이에요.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종입니까? 그렇다면 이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십시오. 베드로가 공회원들 앞에서 기탄 없이 담대히 지혜롭게 말할 수 있는 것은 그는 뭐라고 말해요? 내가 너희의 말 듣는 게 옳은가? 하나님 말씀 듣는 게 옳은가? 그 말은 뭐예요? 내가 누구를 기쁘게 하는 게 우선이겠는가? 여러분, 정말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사람은요, 담대할 수 있어요. 두려울 것이 없어요. 즐거이 지혜롭게 모든 것들을 감당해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피값으로 우리를, 마귀의 종이었던 우리를 주님의 종으로 사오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함께 누리고 나누도록 우리를 그렇게 초청하시고 불러주신 것이에요. 이제 그렇다면 이제 내가 그러한 주님의 종으로서 주님의 기쁨을 구하며 주님의 영광을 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뤄가는 영광스럽고 존귀한 축복의 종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신 말씀 붙들고 이 시간 기도하십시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인이 바뀌었다는 것을 다시금 주님 앞에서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여전히 내 주인인 것처럼 나도 모르는 사이에 사단 마귀가 꾀어 미혹하여 내 안에 있는 참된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잃어버린 채 다른 것에 매어 이끌려 살아가던 우리들의 삶이 어찌는 않았는가. 오늘 이 시간 돌이켜 회개하고 다시금 주님이 나의 주인임이심을 고백하십시다. 주님이 나의 주인이시요 나의 왕이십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고 주님의 기쁨을 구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이 마음을 성령님께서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뜻을 다 이루고 하나님의 기쁨에 참여한 주님의 존귀와 영광을 드러내는 인생 되게 해 주옵소서. 여러분, 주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